안녕하세요. 6월 4일 KB리서치 모닝미팅 시작했습니다. 먼저 전일 증시 동향입니다. 태윤선 위원입니다.
네, 지난 월요일 국내 증시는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경계심이 작용하면서 코스피가 장 초반에 상승폭을 반납 후 보합권 등락 마감했습니다. 한편 한국 5월 수출은 전년 대비 1.3% 감소한 가운데 대미, 대중, 자동차 수출이 감소한 한편 반도체는 여전히 호조를 보이면서 21.2% 증가해 역대 5월 중 최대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업종별 등락으로는 화장품, 미용기기, 게임 엔터가 상승했고 철강, 금융, 유통은 하락했습니다. 화장품은 K-뷰티 수출 호조와 중동시장 진출 가속화 기대감 등이 작용했습니다. 게임은 신작 기대감에 NC소프트, 넷마블 중심으로 강세를 보였습니다. 엔터는 블랙핑크 등 주요 아티스트 컴백을 앞두고 YG엔터 중심으로 상승했습니다. 철강은 트럼프 관세 압박에 약세를 보였고 금융은 대선 앞두고 그동안 가파른 상승세를 보인 영향에 은행, 증권, 보험 전반이 매물 출회를 보였습니다. 유통은 민주당 측의 대형마트 규제 강화 입장에 하락을 보였습니다. 지난달 10개월 만에 월간 순매수 전환한 외국인은 이날 양시장 제한적 규모였지만 순매수 보였습니다. 다음은 미국 증시입니다. 예상 외에 호조를 보인 고용지표와 미중 정상 간 대화 기대감에 이틀간 3대 지수가 0.5에서 1.5% 상승했습니다. 4월 구인 건수가 739만 건으로 3월보다 감소했을 것이라는 시장 예상과 달리 깜짝 증가를 보였습니다. 트럼프와 시진핑이 곧 대화에 나설 것이라는 백악관 공식 확인에 낙관론이 확산되면서 핵심 수혜주로 엔비디아가 부각을 나타냈습니다. 엔비디아는 마이크로소프트를 제치고 시총 1위에 다시 올라섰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를 구성하는 30개 전 종목이 상승하면서 지난 2일 1.57%에 이어서 어제도 2.72% 상승 마감했습니다. 미국 10년물 국채금리, 달러, 유가 모두 상승했습니다. 유가는 캐나다 산불에 따른 공급 차질 우려와 지정학적 우려 등이 맞물렸습니다. 중국 증시 상승했고 유럽 증시 역시 상승했는데 유로존 5월 CPI가 1.9%로 ECB의 목표치인 2%를 하회했다는 소식에 따른 영향이었습니다. 다음은 관전 포인트입니다. 미국 증시가 이틀간 긍정적인 흐름을 이어간 가운데 트럼프는 외국산 철강 관세의 50% 인상하는 포고문에 서명을 했습니다. 한편 이재명 후보의 대통령 당선으로 임기가 공식 개시됐습니다. 정책 모멘텀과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기대감은 유지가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다만 대선을 앞두고 급등했던 정책 관련주들의 단기 매물 출회 가능성이 있으며 실적에 기반한 선별적 접근 필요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미국 증시는 예상외 호조를 보인 고용지표와 미중 정상 간 대화 기대감에 이틀간 3대 지수가 0.5에서 1.5% 정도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다음은 대선 이후에 국내 주식 투자 전략 살펴보겠습니다. 하인환 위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KB증권 시황 담당 하인환입니다.
오늘은 대선 이후 투자 전략 그리고 핵심 업종 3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대통령 선거가 끝났습니다. 과거 사례를 좀 비교해 보는 것으로 먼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탄핵 정국 이후에 대통령 선출의 사례를 살펴봤는데 2017년이 유일한 사례이기 때문에 당시와 좀 비교를 해봤습니다. 대외 환경의 측면에서는 달랐던 부분들이 분명 있지만 또 국내 경기는 유사한 점들이 많습니다. 당시 대통령 선출 이후 3개월간 코스피는 약 10% 상승했었고요. 코스피 상승을 주도했던 업종은 내수 경기와 관련이 깊은 섹터들이었습니다. 건설, 은행, 보험 순으로 수익률이 높았습니다. 원화가 안정됐던 점도 금융주의 긍정적인 환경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대통령 선출은 불확실성 완화라는 측면에서 증시의 단기 모멘텀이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업종은 내수주에 주목을 하는 가운데 자본시장 구조개혁에 대한 기대감도 시장에 좀 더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을 것입니다. 업종은 크게 세 가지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업종은 지주업종입니다. 상법 개정의 첫 번째 수혜주가 될 수 있는 업종이고요. 다만 지주사를 하나의 업종으로 묶어서 제시하기에는 각 기업마다 사업과 지배구조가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지주사보다는 지주사 내 종목 선별로 대응하는 것이 더 현실적인 전략이라 판단합니다. 관심 기업은 LS, CJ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금융, 그중에서도 특히 증권 업종을 선호합니다. 지배구조 개선에 대한 논의가 확산되면서 금융업에 대한 변화가 기대가 되고 있는데 주식 투자 인구수가 지금 1,400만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자본시장 관련 정책이 행정부의 주요 정책 분야로 부상하고 있는 상태고요. 특히 주목받는 분야는 이제 지배구조 개선과 관련된 정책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주목해야 할 업종은 금융, 그중에서도 특히 증권업종이고요. 관심 종목은 한국금융지주와 삼성증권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건설업종입니다. 내수 바닥에 대한 기대감을 가장 먼저 반영하고 있는 것이 부동산이고요. 부동산 가격 상승은 건설 업황에 대한 바닥 심리를 키울 수 있겠습니다. 관심 종목은 현대건설, 삼성물산입니다. 이상입니다.
대선 이후 투자 전략을 살펴봤는데요. 첫 번째로 세 가지 핵심 업종에 대해서 이제 선정을 했습니다. 첫 번째는 상법 개정에 대한 논의가 더욱 본격화될 것이기 때문에 가장 먼저 주목해야 될 업종은 지주가 될 것으로 판단을 했고, 두 번째로 자본시장 구조에 대한 논의가 확산되면서 금융업종에 대한 긍정적인 변화가 예상이 됩니다. 특히나 금융업종, 증권업종에 대한 관심을 피력을 했고, 세 번째는 내수바닥에 대한 기대감을 가장 먼저 반영할 것이 바로 부동산입니다. 특히나 이제 이 부동산 중에서도 건설은 원전이나 대북 정책에 대한 이슈가 복합적으로 작용할 것이기 때문에 관심 업종으로 건설을 제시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레포트를 참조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인디아 4분기 GDP 관련 코멘트입니다. 김승민 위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시아시장팀 김승미입니다. 지난주 금요일에 발표된 인도 GDP 관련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도 회계연도 2025 4분기 GDP는 7.4%를 기록해 예상치를 크게 상회했습니다.
4분기에 높은 성장률을 나타낸 이유는 정부 투자가 빠르게 진행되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투자 부분부터 살펴보면 정부의 CAPEX 집행 가속화로 4분기 투자 성장률이 9.4%를 기록해 전분기인 5.2%를 상회했습니다. 먼저 4분기 정부 CAPEX는 3.7조 루피에 달했는데요. 그중에서도 3월에는 전체의 22.8% 수준에 달하는 2.4조 루피가 집중 투입되면서 연간 CAPEX가 당초 전망치를 넘어선 10.5조 루피를 기록했습니다. 그러나 민간 투자는 여전히 회복이 지연되고 있다는 점은 좀 아쉽게 작용을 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소비 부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비 부문은 도시와 농촌의 소비 규모 격차가 확대되면서 성장률이 전분기인 8.3%를 하회한 4.7%에 그쳤습니다. 업계 데이터에 따르면 도시와 농촌 모두 필수 소비재 판매량이 전분기 대비 소폭 감소했는데 그중에서 도시는 여전히 전체 필수 소비재 판매 평균치를 밑돌고 있습니다. 하지만 농업 성장률은 5.4%로 연간 평균이 4.4%를 상회하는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하고 있다는 점에서 농촌 소비가 전체 민간 소비 하방 압력을 완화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한편 최근에 인도의 GST라는 간접세 수입을 살펴보면 3월부터 3개월 연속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는 점에서 회계연도 2026년부터는 소비 경기가 점차 회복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은 순수출입니다. 순수출은 내수 위축에 따른 수입 급감으로 무역적자 규모가 전분기 대비해서 축소되었습니다. 회계연도 2026 성장률은 회계연도 2025와 유사한 6.5%를 기록할 전망인데요. 경제 성장을 제약하는 요인은 내수 부진입니다. 미국의 대중 관세 정책이나 글로벌 공급망 다변화에 따른 수혜에도 불구하고 도시 소비 둔화, 민간 투자 위축이 지속되면서 인도 성장 가속화에 제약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정부의 적극적인 정책 대응이 본격화되고 있다는 점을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 진행되는 통화정책 회의에서 중앙은행이 25bp를 기준금리를 인하할 가능성이 높고 중앙은행의 잉여금을 중앙정부에 이관을 하면서 재정정책 여력도 확보된 상태입니다. 특히 올해 우기인 몬순 시즌에 평균을 상회하는 강우량이 예상된다는 점에서 농촌 소비가 견고한 흐름을 지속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회계연도 2026 하반기부터는 정책 효과로 인해 내수경기가 회복세가 완만하게 나타나면서 성장 하방 리스크를 완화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인도의 4분기 GDP는 전년 대비 7.4% 증가를 기록을 했는데요. 이처럼 4분기 높은 성장률을 기록한 이유는 정부 투자가 빠르게 진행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연간 GDP는 6.5% 전망을 합니다. 특히나 민간 부문 활성화가 관건이라는 그런 김승민 위원의 코멘트였습니다. 예, 다음은 KT&G 업데이트 보고서입니다. 유은혜 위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음식료 담당 류은혜입니다. KT&G 자료 말씀드리겠습니다. KT&G에 대해 투자 의견 buy와 목표주가 15만 원을 유지합니다. 인도 관련 사업을 비롯해서 담배 사업 영역이 확대되고 있고 하반기 주주환원 기대감이 유효합니다.
단기적으로는 하반기 주주 환원 및 2025년 가이던스 상향 가능성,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본업 경쟁력 강화 등을 통해 주가의 우상향이 기대됩니다. 목표 주가의 12개월 포워드 기준 PE는 15배, 상승 여력은 24.4%로 투자 의견 buy를 유지합니다. KT&G는 인도 내에서 관련 사업을 확장하고 미국에서 니코틴 파우치 시장에 진출하는 등 담배 사업 영역을 확대하고 있어서 장기적으로 본업 경쟁력이 강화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KT&G는 인도 현지 유통 전문 기업인 케다라 트레이딩과 유통 계약을 체결했는데요. 인도는 세계 최대 인구수와 높은 흡연율을 기반으로 담배 산업이 성장될 것으로 기대되는 지역입니다. 인도 사업 확장을 통해 해외 확대 전략이 가속화될 것으로 전망합니다. 또한 니코틴 파우치, 액상형 베이퍼 등 신규 카테고리의 진출도 긍정적입니다. 연기가 나지 않는 게 특징인 니코틴 파우치는 미국 시장에서 Z세대를 중심으로 고성장 중인 카테고리라서 현재 KT&G는 중소업체 M&A 등 다방면으로 사업 방식을 검토 중인 것으로 파악됩니다. 하반기에는 다양한 주주 환원 정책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KT&G는 2025년 연간 총 1.1조 원 이상의 현금 환원 계획을 발표했는데 현재까지 연초 3,700억 원 규모의 기보유 자사주 소각만 진행됐습니다. 현재 을지로타워, 메리어트 서울 남대문 호텔 등 비핵심 자산 매각이 진행 중으로 작년 수준을 상회하는 주주 환원이 기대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리포트 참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KT&G 투자 의견 buy와 목표 주가 15만 원을 유지를 하겠습니다. 인도 관련 사업을 비롯해서 담배 사업 영역이 확대되고 있고 하반기 주중하는 기대감이 유효한 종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 KT&G는 12개월 forward PER 기준 12배 수준에서 거래되고 있기 때문에 상승 여력이 여전히 매우 높아 매수 구간으로 추천을 해드립니다. 네, 다음은 지주회사 업데이트 보고서입니다. 박건영 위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건영입니다. 대선 이후에 일반 주주 보호 강화 관련 정책들은 더욱 강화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따라서 일반 주주 보호 강화 시 그동안 지주회사 NAV discount의 주요 원인이었던 지배주주와 일반 주주의 이해상충 이슈를 해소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따라서 저희는 지주회사 투자 의견을 뉴트럴에서 포지티브로 상향합니다. 현재 투자 전략이 매우 중요해진 시점입니다. 저희는 주요 자회사의 실적 개선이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총수일가 지분율과 주주환원율을 고려하여 지주회사 투자 전략을 제시를 했습니다. 따라서 일반 주주 보호 강화 관련된 정책이 강화되고 그리고 주주 관여가 증가한다고 가정하여서 screening 전략을 제시를 했으며 해당 두 개 항목에 해당되는 지주회사는 에르스가 유일합니다. 따라서 저희는 지주회사 최선호주를 에르스로 선정을 하고 그 외에 차선호주로 CJ를 선정을 합니다. CJ의 경우에는 신유통 관련 자회사의 실적 개선이 이뤄지는 가운데 향후 double counting 리스크 해소에 따른 기업가치 제고가 기대되기 때문입니다. 저희는 향후 지배주주와 일반주주의 이해상충 이슈를 해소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며 이는 곧 수년간 저평가 상태로 지속된 지주회사의 주가의 재평가 요인으로 직결될 전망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대선이 끝나게 됐는데요. 그 상법 개정 등 일반 주주 보호 강화 관련 정책이 지속적으로 논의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KB증권은 지주회사의 업종 투자 의견 뉴트럴에서 포지티브로 상향 조정하겠습니다. 특히나 지주회사 필수 전략으로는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자회사 실적 개선 그리고 총수 지분율과 주주 환원율을 고려하자라는 그런 내용인데, 관심 종목으로는 최선호주로 LS를 제시를 하고 차선호 종목은 CJ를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레포트를 참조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해상운송과 자동차 5월 판매 속보 알아보겠습니다. 강성진 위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자동차 운송 담당 강성진입니다. 먼저 해상운송 관련 리포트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리포트는 지난 월요일 장중에 발간된 리포트고요. 지난주 금요일 중국발 컨테이너 운임 지수가 급등을 해서 작성한 코멘트입니다. 컨테이너 운임 지수가 금요일 급등을 했지만 그날 이제 유럽 컨테이너 해운사들의 주가는 오히려 좀 하락을 했고, 저희는 지금의 운임 상승이 추세적인 운임 상승을 의미하지 않는다라는 기존 판단을 유지합니다. 차트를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드리면 지난주 금요일 SCFI 컨테이너 운임 지수가 한 주 만에 30.7%나 이제 급등을 했습니다. 이것은 5월 10일에 있었던 미국의 대중관세 부과 유예에 따른 물량 쏠림 효과에 따른 것이고요. 실제로 그 유럽의 해운사들의 주가를 보면 그 대중관세 부과가 유예가 된 시점에 주가 급등을 했지만 최근에 오히려 좀 빠지고 있고 운임 상승이 계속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좀 빠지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저희는 이제 원인을 두 가지로 보고 있는데, 하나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90일 동안에 중국에서 미국으로 보내려는 화물들이 좀 몰리면서 해운사들의 일감이 늘어나서 운임이 올라갔지만, 이게 구조적으로는 물량이 늘어날 만한 이벤트가 아니고 유예기가 끝나면 물량이 다시 공백기가 올 것이다라는 것이 좀 자명하기 때문에 주가가 반응을 안 하고 있는 거다라는 거고요. 두 번째는 SCFI는 굉장히 변동성이 너무 크게 나타나는 지수입니다. HMM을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HMM 평균 운임은 CCFI랑 굉장히 높은 상관관계를 가지는데, SCFI, CCFI를 보면은 CCFI는 SCFI 변동의 한 절반 정도만 반영을 하고 있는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SCFI의 급등이 실적으로 바로 연결되지 않는다는 거고요. 구조적으로 우리가 좀 주목을 해야 되는 부분은 컨테이너선의 공급이 1년 전 대비 9%에서 뭐 8% 후반대 정도 빠른 속도의 증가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걸 넘어서는 수요 증가가 나오려면은 10% 이상의 물량 증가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그런 이벤트는 특별한 경우로 제외하고는 잘 나타나지 않는다. 그래서 지금은 운임이 구조적으로 하락 압박을 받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어서 자동차 리포트 말씀드리겠습니다. 자동차 리포트는 월요일 장 종료 후에 발간된 리포트고요. 5월 현대차그룹 판매에 대한 내용입니다. 5월 현대차그룹의 판매가 전년 동월 대비해서 0.2% 감소했지만 저희 전망치를 1.5% 상회를 했습니다. 이 판매 대수가 저희 예상 대비 크게 차이가 나지는 않았기 때문에 이 대수의 차이를 단순하게 영업이익 전망치에 반영한다 하더라도 현대차는 165억 원, 그리고 기아는 643억 원의 소폭의 영업이익 전망치 조정 요인에 해당이 됩니다. 최근에 자동차 시장에서의 좀 특이한 상황을 좀 말씀을 드리면, 이제 미국의 그 자동차에 대한 관세가 이 부분은 전혀 유예 없이 계속 4월 초부터 부과가 되고 있는데, 이제는 원가에 영향을 미칠 시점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에서 판매되는 차량에 관세가 부과되어서 수입된 차량들이 지금 판매되고 있는 그런 상태라고 볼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동차 업체들이 가격 인상에 좀 소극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로이터의 보도에 따르면 현대차가 소비자 가격 기준으로 1%의 이제 가격 인상과 뭐 기타 비용의 인상들을 검토한다고 보도를 했습니다. 해그차에서 확인을 해준 내용은 아니지만 이 역시 관세 충격을 흡수하기는 매우 부족한 상황이다. 그래서 이런 관세에 따른 실적 영향을 좀 주목을 해야 되는 상황으로 돌아오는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5월 현대차그룹의 글로벌 도매 판매는 전년 동기 대비 소폭 감소를 했습니다. 그렇지만 저희 KB증권의 전망치를 상회를 했습니다. 특히나 미국의 관세가 원가에 영향을 미칠 시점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가격 인상에는 소극적인 자동차 업계의 동향이라는 그런 강성진 위원의 코멘트였습니다. 네, 다음은 엔비디아 업데이트 보고서입니다. 유중호 위원입니다.
안녕하세요. 글로벌 기업 분석 담당 유종입니다. 엔비디아의 블랙웰 슈퍼컴퓨터는 대량 생산에 힘입어서 hyperscaler를 중심으로 높은 수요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AI 시장에서의 엔비디아의 이 같은 높은 경쟁력은 유지될 것으로 기대되고 12개월 선행 ROE와 장기 이익 성장성 등을 감안할 시 주가 상승 여력은 높다고 판단하여 운용 비중 확대 의견을 제시드립니다. 엔비디아의 12개월 선행 ROE는 64.7%로 높은 수준을 유지 중이며 반면 12개월 선행 PB 추세를 고려할 시 주가 상승률은 높아졌습니다. 장기 이익 성장성을 반영한 상대 주가도 퀄컴이나 시장 대비 낮은 수준을 유지 중입니다. 이번 실적을 보면은 매출과 주단순이익 모두 시장 예상치를 상회했습니다. 젠슨 황 CEO는 블랙웰 NVL72 AI 슈퍼컴퓨터는 본격적인 대규모 양산 단계에 진입했다라고 발표했습니다. 데이터 센터 부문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73.3% 증가했는데 이중 블랙웰 매출이 약 70%를 차지했습니다. 매출 총이익률 같은 경우에는 H20 손실에 따라서 전년 동기 대비 감소세가 일시적으로 나타났고요. 가이던스를 보면은 일단은 올해 연간 기준으로 매출 총이익률은 70% 중반 정도가 될 것으로 언급했습니다. 차세대 GB300 시스템은 GB200과 동일한 아키텍처와 폼 팩터를 활용했으며 현재 샘플링을 진행 중으로 발표했는데요. 이번 분기 내에 생산 출하를 개시할 것으로 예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엔비디아는 AI factory 구축이 가속화되고 있으며 현재 분기 기준으로 약 100개의 엔비디아 기반 AI factory를 가동 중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자세한 내용 리포트 참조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엔비디아는 블랙웰 대량 생산에 힘입어서 hyperscaler를 중심으로 높은 수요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AI 시장에서 높은 경쟁력을 유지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고 12개월 ROE와 이익 성장성을 감안할 경우에 주가 상승 여력은 높다고 판단합니다. 운용 비중 확대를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마지막 기업은 미국 기업이죠. 델 테크놀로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김세환 위원입니다.
안녕하세요. 글로벌 기업 분석 담당 김세환입니다. 저희는 델 테크놀로지의 수요가 견고하다고 판단을 하고 있고 운용 비중 확대를 제시를 드립니다. 일단 이번 실적은 AI 최적화 서버 수요 증가로 시장 예상을 상회를 했습니다. 1분기 기준으로는 사상 최대 규모의 현금 흐름을 달성했고 서버 매출도 성장할 것으로 가이던스를 제시했습니다. 주가는 연초 이후에 시장 평균을 하회하고 있지만 일단 견고한 서버 매출 성장을 반영한 기업 가치가 저평가되어 있다고 저희는 판단을 하고 있고 지속적인 주주 환원에 기반한 주주 수익성 제고도 이뤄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향후 이익 성장성을 반영한 주가 multiple도 현재 낮은 수준이기 때문에 운용 비중 확대를 제시를 드립니다. 이번 실적을 보면 매출은 5%, 주당 순이익은 22% 정도 증가를 했는데요. 서버하고 네트워킹 매출이 1분기 사상 최고 한 16% 증가해서 63억 달러 정도를 기록을 했습니다. 엔비디아, AMD, 허깅페이스, 메타, 구글 등하고의 파트너십도 현재 지금 강화를 해 나가고 있습니다. 확실히 지금 이 델의 서버 매출은 엔비디아의 실적에 연계해서 증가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엔비디아의 데이터 센터 매출이 증가할수록 이 델 서버의 네트워크 매출도 증가를 하고 있는데요. 델의 서버가 어떤 건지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일단 엔비디아의 GPU가 개당 이제 한 2, 3만 달러 정도 하죠. 이 개당 2, 3만 달러짜리가 8개가 이제 탑재가 되면 그걸 이제 이렇게 본체를 만들어낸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이제 서버 하나당, 요거 하나당 거의 한 3천만 원 정도, 3, 4천만 원 정도 지금 하는 가격인데요. 이번에 이제 새로 공개된 게 AMD CPU를 기반으로 한 모델이 나왔습니다. 파워엣지 XE7745 같은 경우는 AMD를 CPU를 기반으로 하고 있고, 아까 96 엔비디아 거 같은 경우는 인텔 기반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이제 이 7745 같은 경우는 physical AI라든지 로봇 등에 활용이 될 것이다 라고 지금 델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리포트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델의 실적은 AI 최저가 서버 수요 증가로 시장 예상치를 상회를 했습니다. 1분기 사상 최대 규모 현금 흐름을 달성을 했고 서버 매출도 성장할 것으로 이제 가이던스를 제시를 했는데요. 특히나 지속적인 주주 환원에 기반한 주주 수익성 제고도 이제 긍정적으로 판단이 됩니다. 델테크놀로지 운용 비중 확대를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6월 4일 KB리서치 모닝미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